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어, 오늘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구독자분의 어, 사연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어, 제 부동산 상담 게시판에 무료로 어, 올려주신 글이고요. 어, 이 사연을 좀 보니까 지난번에 한번 사연을 주셨다가 음, 저한테 의견을 좀 받고 어, 투자를 하신 분의 사연인데 다시 어, 그 이후에 또 어떤 투자를 할지에 대한 질문이어가지고 제가 좀 선택을 해봤습니다. 일단 제목을 좀 보면은요. 음, 오십 대 초반, 아, 대체주택 비과세 활용해서 이 주택 상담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제 사연을 주셨고요. 사연을, 어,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닥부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어, 이십사 년 초에, 어, 부동산 상담 올렸는데 영상으로 상담해 주셔서, 어, 상급집 투자에, 어, 성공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한남 이 구역 삼십사 평, 어, 촉진계획 변경 시 사십삼 평도, 어, 가능한, 어, 물건입니다. 여기 이제 대출이, 아, 십억이 이제 껴 있습니다. 라고 하셨고요. 가족 구성, 뭐 기본 정보를 좀 간략하게 좀 살펴보면 이제 오십 대 초반에 이제 가장, 아, 맞벌이 부부시고요. 음, 아이들이 지금 두 명이 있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이 가장 어리고, 거주지하고 직장은 이제 목동입니다. 그때 제가 상담을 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뭐 여튼 소득 정보를 보면 맞벌이, 아, 세후로 한 천만 원 정도 되고요. 음, 대출 이자가, 아, 사백오십만 원인데 이제 굉장히 많이 나가지만, 음, 보통 사람들을 봤을 때 굉장히 많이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어, 굉장히 좋은 걸 산 거거든요. 사실은 제가 뭐 뒤에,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많은 시차익을 이미 조금 받고요. 입주, 입주를 하게 되면은 그거에 이제 한 두 배 가까이도 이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튼 뭐 전세보증금 뭐 사억에 월세 백만 원, 저축액 백만 원, 현금 일억 이렇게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뭐 상담 내용입니다. 이십오 년 유월 정도 관리처분 인가이고, 음, 이주 시작하면은 이주비 대출로 현 대출은, 어, 상환 계획입니다. 어, 상환을 하셔야지만 이주비 대출이 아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주비 대출로 대체주택 취득 문의입니다. 라고 이제 하셨는데, 어, 보통 이제 뭐 대체주택이 뭔지, 뭐 이주비 대출이 뭔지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어, 우리가 이제 어떤 정비사업 구역을 샀는데, 그러니까 한남 뉴타운 이 구역을 샀는데, 음, 얘가 이제 관리처분을 앞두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 사업시행 인가 단계란 얘기예요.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 단계에서 어, 내가 어떤 주택을 추가로 하나 더 사면, 그리고 그 주택에서 일 년 이상 실거주를 하면 그 주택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 특례를 해주겠다라고 하는 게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라고 하는 거고요. 그렇게 해주는 거는, 음, 뭐 특혜이거나 그런 건 아니라 어차피 내가 정비사업 구역을 들고 있으면 얘는 정비사업이 되면 이제 집을 부시고 멸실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거주할 공간이 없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 대체주택이라는 걸 취득을 해서 거주를 하면 그 주택에 대해서는 이제 십이억 이하에 대해서 비과세 특례를 해주겠다라는 그런 겁니다. 근데 이제 이주비 대출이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 이제 보통 분들은 이제 잘 모르시니까 저 설명을 드려보면, 음, 제가 뭐 그래서 이제 좀 확인해 봤을 때 삼십사 평인데 이게 촉변이 돼가지고 사십삼 평 받는다는 얘기는 아마 감정 금액이 한 십육억대 한 중반 정도 되는 감정평가 금액이요. 요 정도 이상을 지금 들고 계실 겁니다. 그죠? 요게 딱 걸려 있거든요. 순위가요. 그래서 요 물건을 갖고 있으면은 우리가 사십삼 평을 이제 받을 수가 있게 되는데, 이주비 대출이 얼마나 나, 나오냐면 요 감정평가 금액에서 최대 백오십 퍼센트 가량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거의 이주비 대출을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거는 뭐 한 이십오억 가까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이십오억 내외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집을 살 때, 한남뉴타운을 살 때, 어, 담보대출을 뭐 한 십억 가량 받았으니까 십억을 상환하게 되면 최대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는 뭐 십오억 가량도 뭐 최대로 받은다, 받는다면 이렇게 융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자본으로 다시 대체주택을, 어, 취득하고자 하는 질문이다라고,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투자처를 좀 여쭤보신 거죠. 일단 투자 목표를 좀 정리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음, 대체주택 비과세를 활용하기 위해서, 어, 향후 한 삼 년에서 사 년 후 정도 실거주 가능한 빌라를, 어, 보고 있습니다. 한남 이 구역 입주 전에, 어, 실거주 의무를 채우고, 실거주 의무는 일 년 이상만 채우면 되니까 한남 이 구역 완공 시 입주하는 것을 목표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남 이 구역이 완공이 되면 요 대체주택은 삼 년 이내에만 팔면 돼요. 그럼 한남 뉴타운이 이제 올 한 중순경에, 음, 정확히 얘기하면은 중반기니까 뭐 한 유월, 칠월, 빠르면 뭐 오월경에 관리처분이 떨어지겠죠. 그때 떨어지면 입주까지는 한 오 년 남았으니까 입주하고 나서 삼 년 이내란 얘기는 최장기간 한 팔 년 동안 들고 갈 수 있는 대체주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팔 년 동안 내가 들고 갔을 때 가장 많은 시세 차익이 날 수 있는 곳을 좀 말씀드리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질문하신 게 어느 지역이 좋을까요? 그리고 아직은 대출 이자 부담이 있어서 이주비 대출 나온 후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지도 고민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일단 투자의 타이밍은 이주비 대출을 받기 전에 하는 게 더 좋거든요. 왜냐하면 이 이주비 대출이라고 하는 게 한남 뉴타운에서 나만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 대부분의 조합원들이 다 받아가지고 그거를 받아서 대체주택을 일시에 산다거나 전세로 움직일 텐데, 그럼 시장에 굉장히 많은 돈이 어, 일제히 풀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 시점에 나도 똑같이 행동을 하면 음, 이미 내가 살려는 지역들이 조금 가격이 더 올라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능하다면 지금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이자 부담이 된다면 잔금 시점을 좀 이렇게 좀 늘려가지고 미리 지금 계약을 해놓고 잔금을 뒤로, 어, 이주비 대출이 나오는 시점으로 좀 이렇게 맞추셔도, 어, 좀 괜찮은 솔루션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뭐 여튼 첫 번째 질문을 하신 거는, 음, 노량진 뉴타운 바로 옆에 빌라를 갭 투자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얘는 그냥 일반 빌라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어디인지도 좀 언급을 하셨는데 뭐 재개발 예정지라고 하셨으니까 말 그대로 그냥 빌라입니다. 어, 거기를 할지, 할지에 대한 질문이었고, 이하는 어, 목동 내에서 많이 하락한 아파트를 갭 투자할지, 예시가 목동 오성 이 차, 여기가 리모델링 사업 진행 중이다라고 이제 하셨고, 뭐 사만도 여쭤보셨는데 뭐 연장선인 것 같습니다. 어디를 투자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이제 질문이시니까 일 안하고 이 안을 좀 묶어가지고 같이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어, 요렇게 좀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여튼 소득이 현재 맞벌이로 세후 천만 원이면 절, 결코 이제 적은 소득은 아닌데, 우리가 이제 산 주택이 한남 뉴타운 이 구역에 사십삼 평을 받는 물건 치고는 소득이 높은 편은 아니죠. 주택을 내가 산 거에 비해서는. 그래서 지금 이제 대출 부담이 조금 되는 상황이니까, 음, 그러면 내가 돈을 최소한 투자해가지고, 어, 최소한의 투자로 뭐 흔히 얘기하는 뭐 가성비 투자겠죠. 그래서 가장 많은 어떤 시세 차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안 하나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대출 감당이 되시고 이주비 대출을 뭐 최대로 받는다라고 하면 그 선택지에서는 어떤 안이 있을지 아파트 투자, 그러니까 빌라 하나랑 아파트에 대해서 좀 의견을 드리면은 어, 될 것 같고요. 그 제 의견을 좀 들어보시고 본인이 이제 할 수 있는 선에서, 어, 최선의 선택을 한번 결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음, 일단은 작년도 이제 초에 사셨다라고 하시는 게 여기죠. 이게 이제 한남 뉴타운이고 아마 이쯤에 이 구역을 하나, 아, 사셨는데 물건도 좀 좋은 걸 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촉변이 돼서 이제 사십삼 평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어, 사십삼 평은 뭐 시세 예측을 제가 뭐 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만은 한남 뉴타운 시세는 아래 반포 시세의 한 제가 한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비한강변 기준으로 이 구역은 이제 비한강변이니까 요 정도 시세를 좀 예측을 해보면 지금 시점에도 굉장히 많은 시세 차익이 났고 입주 시점에 오 년 뒤에는 더 많은 시세 차익이 날 수 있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투자를, 어, 매우 매우, 어, 잘하셨다. 이미 잘하셨어요. 근데 투자를 또 한번 해보니까 또 욕심이 생기죠. 이주비 대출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니까 그걸로 대체주택까지 취득을 해가지고 또 비과세를 받기 위한 전략을 이제 문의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신 데가 이제 이 구역이죠. 음, 이 구역 자체가 뭐 입지가 아주 좋다, 한남, 한남 뉴타운 내에서 입지가 아주 좋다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긴 하죠. 왜냐하면 이제 오 구역이나 사 구역이 한강변에 이제 붙어 있어서 또 좋은데, 여기는 이제 우리 상황에서 오십 대 초반인 상황에서 뭐 사업의 속도가 조금 느리잖아요. 느린 편이니까 좀 제외를 하신 것 같고, 어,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미 관처가 떨어져 가지고 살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 속도가 빠른 게 이제 이 구역이니까, 어, 아주 괜찮은 선택을, 어, 잘 하신 것, 어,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질문을 하신 거를 보면은, 음, 첫 번째 안에 요 빌라를 여쭤보셔가지고 제가 이제 빌라를 좀 찾아봤는데 빌라를 쉽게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 요 왼쪽 편에 이제 노량진 뉴타운이고요. 여쭤본 데가 요 한강 하이츠 이제 빌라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음, 일반 빌라를 예정지를 뭐 예상을 해가지고 빌라 투자를 해도 물론 이제 뉴타운의 배후지로서 뭐 향후에 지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가가 계속 올라갈 지역이어서 뭐 나쁜 거는 아닌데, 이왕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어, 예정지보다는 이미 좀 지정이 되어 있는 곳 중에서 속도도 좀 빠른 편이고 저평가되어 있는 것을, 어, 충분히 살 수 있거든요. 뭐 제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던 지역이긴 한데, 음, 구역을 보면 요 구역입니다. 요 구역이 노량진 십삼 구역이라는 데예요. 뭐 재개발은 아니지만 뭐 재개발, 재개발과 버금가는 이제 그런 모아타운 지역이고, 충분히 이제 입지가 좋기 때문에 뭐 여기 일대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지역을 좀 보면은 매매 금액을 보면 요 매매가가 한 오억 이천짜리는 뭐 전세가 거의 한 이억대일 거니까 자기가 한 삼억대로도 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우린 대체주택을 사는 거다 보니까 실거주를 그래도 한 일 년 이상은 해야 되니까 이게 너무 좀 작잖아요. 너무 좁고. 그래서 뭐 요런 한 칠억 정도 하니까 요 정도를 사게 됐을 때, 어, 충분히 좀 괜찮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 요 한남, 한강 하이츠라고 하셨던 요 빌라도 보면은 얘도 매매가가 지금 육억에서 칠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이미 좀 지정이 좀 되어 있고 속도를 좀 내고 있는 요 십삼 구역 일대를, 어, 조금 우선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대체주택을 사서 최장기간 들고 갈 수 있는 거는 제가 이제 팔 년이라 그랬잖아요. 음, 어, 이제 한남 뉴타운이 입주를 하고 오 년 뒤에 입주를 하고 그 시점부터 삼 년 이내에 매도를 하, 해야 되는 거니까 이제 팔 년까지 들고 갈 수 있는데, 팔 년 이후 시점에 어떤 변화가 예측이 되냐면, 요게 이제 노량진 뉴타운 일대거든요. 그럼 팔 년이 지나면 노량진 뉴타운의 대부분의 구역들이 입주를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러면은 해당 일대가 굉장히 많이 바뀌어 있을 것이고, 내가 가진 물건도 이제 모아타운이다 보니까 속도가 조금 빨라서 충분히 어, 가능성이 좀 있고요. 뭐 완성이 됐을 수도 있고, 아마 속도를 좀 냈었을 수도 있고요. 그때는 막 멸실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좋은 상태가 유지가 될 것 같고, 어, 그 시점에가 맞물려서 팔 년이라고 하는 시점에 맞물려서 좀 시세가 좀 많이, 어, 올라갈 수도, 어, 있는 지역이다라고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가성비 투자로서는 괜찮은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질문을 하셨던 데를 보면은, 음, 이제 아파트에 이제 갭 투자를 해놨다가 나중에 이제 뭐 들어가서 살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신 건데, 목동 우성 이 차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동 우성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충분히, 어, 전 시세에 대비해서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 오르고 있지는 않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찾아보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리모델링 그런 호재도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할 적에는 이제 팔 년이라고 하는 기간 안에 대체주택은 내가 가장 많은 시세 차익을 보고 결국에 이제 팔아야 되는 주택인데, 비과세를 받아서 팔 년 안에 일단 리모델링이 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입지가 해당 입지가 그렇게 선호하는, 어, 단지는 아니다 보니까 이제 가능하시면 제가 이제 이주비 대출을 개략적으로 좀 계산을 해봤을 때, 어, 물론 이제 이 금액이 한 구억대 정도, 많게는 뭐 취등록, 취등록세까지 한 십억대 정도가 들어가겠죠. 기타 경비까지 포함해서. 그러면은 바로 위쪽에, 어, 목동의 재건축 단지도, 어, 소형 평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충분히 대체주택으로 한번 검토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물론 이제 목동을 사가지고 재건축까지는 들고 가긴 어렵겠습니다만은, 현재 시점에서 제가 봤을 때는 서쪽권에 있는 이런 아파트 지역 중에서는 목동의 재건축 단지가 현재는 가장 저평가 구간으로 보여지거든요. 물론 이제 토지거래 허가 효과도 있고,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이주비 대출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음, 여기 어차피 비규제 지역이니까 뭐 여기를 내가 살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내가 미리 갭 투자로 사놓을 수는 없는 지역이다 보니까 일단은 이게 거주하고 투자로 보셔야 되겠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이렇게 한번 전반적으로 큰 틀에서 이주비 대출을 내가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어, 많은 시세 차익을 좀 볼 수 있는 굉장히 똘똘한 한 채를 추가적으로 더 가져간다라고 할 때는 목동의, 어, 재건축 단지를 한번 보셨으면, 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뭐 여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조금 요약을 다시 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오십 대 초반의 맞벌이 부부시고 세후에 월 천만 원, 월 백만 원. 요건 이제 내가 좀 큰 거를 사가지고 이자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저축액이 적은 거고요. 뭐 잘 하신 겁니다. 어, 자녀가 두 명이고, 한남뉴타운 이 구역을 보유 중이고 촉변을 통해서 사십삼 평을 어, 신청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담보대출이 뭐 십억이 있는데 요건 이주비 대출로 충분히 다 어, 말소 처리가 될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주비 대출이 많게는 적게는 십억에서 많게는 십오억까지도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현금도 일억이 있으니까. 뭐 이주비 대출이나 추가 분담금 이런 것들이 다 후불제인 지역이니까 어 뭐 금융을 리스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겠죠. 그래서 한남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이주비 대출로 어 대체주택 투자 문의를 하신 거고, 음 크게 이제 두 가지 질문에 대한 이제 답변인데요. 뭐 노량진 뉴타운 옆에 빌라를 갭투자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음, 갭투자는 뭐 우리가 대체주택 비과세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갭투자를 해놨다라고 하더라도 향후에는 일 년 이상 실거주를 해야 되고요. 실거주를 염두에 두고 사셔야 되겠죠. 그리고 매도 시점은 늦어도 한남뉴타운 입주하고 삼 년 내에는 이제 매도를 하셔야지만 비과세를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말씀하셨던 일반 그냥 빌라보다는 비슷한 금액이니까 노량진 십삼 구역에 있는 정비사업 구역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팔 년 뒤라고 하면 노량진 뉴타운의 시세 반등으로 인해서 어, 충분히 그 시세 한 팔십 퍼센트, 많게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도 어, 쫓아갈 수 있는 어, 구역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목동 우성 이 차의 리모델링, 어, 추진 지역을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가 이제 거의 뭐 구억에서 십억이 들어가는데, 뭐 비슷한 금액 약간 더 쓴다라고 하면 한 이억 정도 더 쓴다라고 하면 우리가 요 이주비 대출이 있으니까요. 어차피 요 정도 생각하셨다라고 하면 목동 재건축에 이제 소형을 검토하시는 게, 어, 현 시점에서는 해당 지역의 이런 재건축 단지가 저는 가장 저평가된 단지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 단 여기는 이제 갭 투자가 좀 어렵죠. 갭 투자가 좀 어렵고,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거주 플러스 투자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튼 정리를 하면은 내가 뭐 담보대출 이자, 이주비 대출 이자 결국엔 내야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이 좀 부담이 되면 뭐 노량진 정도에 있는 요 십삼 구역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니다, 나는 한 번 더 제대로 된 투자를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재건축, 어, 단지를 한번 보시는 게, 어, 거주하고 투자로서, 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